안녕하세요. 파탱양 람보르덕입니다. 오늘은 큰 뉴스와 경제지표가 없습니다. 그치만 움직여야 할 타이밍입니다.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. 자, 시작하겠습니다.
오늘 뉴스요? 없습니다. 시장도요? 조용합니다. 그래서 안 하신다고요? 근데 말이죠. 지금 이 고요한 시장 속에서 돈은 미친 듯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 미국은 관세 연기 하나 던졌고 일본은 사십 년 만기 국채가 외면당했습니다. 그런데 시장은 별일 없는 척 하고 있죠. 하지만 선물 시장 안을 보면 다릅니다. 금은 체결량 줄었는데도 미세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고 원유는 오 틱 단위로 매수 알고리즘이 반복되고 있어요. 이건 단순한 가격 변화가 아니라 정보를 가진 쪽이 조용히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지금 이 순간 대부분의 개인은 관망 중입니다. 하지만 기관은 미니 계약, 나노 계약으로 포지션을 쌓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럴 때 터지는 게 바로 돌파형 수익 파동의 시작점입니다. 오늘 시장이 조용한 이유? 그건 폭발 전 마지막 정적이기 때문이에요. 지금 진입 안 하면요? 또 늦습니다. 다음 뉴스 나올 땐 이미 늦어요. 해외 선물은 조용할 때 기회입니다. 지금입니다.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받으실 분들은 하단 링크로 연락주세요.